혹시 민트초코는 어떠세요?
민트 초코는 인정이지. 민초. 난 베스킨 라빈스에서 항상 민트 초코 시키는데? 항상. 네 엄마 외계인이랑 민트 초코 두 개는 항상 고정픽이에요. 음, 네 엄마?
초코나무 숲은 너큰 트웬티입니다.
우리 엄마가 외계인일 수는 없잖아?
기습 패드립 바이.
저는 나름 효자라고요. 외계인이, 외계인이 사실 엄청난 극찬일 수도 있음. 그렇지 않나요? 외계인 본 적 있냐고. 엄청난 극찬일 수 있지. 뭔가 인간보다 뛰어날 것 같은 그런 이미지 아니야?
솔직히 민트 싫어하는 거 호들갑이라 생각해요.
응, 더 뛰어나. 사람이 외계인 소리를 들으면 좋아해야 될 수도 있어.
민트초코 좋아하시는데 왜 충치가 많나요?
그게 치약작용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? 민트초코는 치약 맛이다. 그런 걸 왜 처먹냐? 아, 저렇게 마달못이 많아서야 굉장히 한탄스러운 부분이네. 우리 사회가.
이 엄마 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?
민트 초코는 인정이라고, 이자들아. 답답합니다, 정말.